네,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
네, 저를 보고 앉으시면
어, 걷기란, 걷기란
걷기는 나만의 주치의.
걷기는 코로나 시대 최강 백신이다.
허리하고 무릎에 가장 좋은 운동이다.
생활이다. 나의 생활.
힐링이죠, 힐링.
생각을 덜어내고
저의 그 신체 나이를 책임져주는 네, 운동.
걷지 않으면 절대 느낄 수 없는 그런 걷기만의 매력이 있어요. 천천히 걸으면서 음미할 수 있는, 사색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저한테 주게 됐죠.
뭐 힘든 운동 같은 거, 격한 운동을 못 할 때, 그럴 때는 걷기로 마음을 달래면서 걷는 거죠. 걷기 그 방식대로 걸으니까 아주 힘도 안 들고 기분도 좋고, 아, 이런 것이 바로 걷는 기분이구나, 이런 것을 느낀 적이 있어요.
어렸을 때는 이제 아토피가 없었어요. 둘째를 낳고 아토피가 굉장히 심해져서 어, 거의 팔과 다리 부분에 이제 거의 붕대를 감고 다니다시피 할 정도로 되게 심해졌었는데, 이제 매일매일 한 시간 정도를 햇빛을 받으면서 산책을 했어요. 조금 이렇게 빠른 식으로 이렇게 걸으면서 어, 한 두 달? 두 달, 세 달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제 되게 완치라고 할 정도로 많이 좋아졌었거든요.
걷는 것은 충격이나 어, 이런 것들이 가장 적으면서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운동이 됩니다. 어, 디스크와 무릎에 적당한 충격을 줘서 이것들이 좀 건강하게 해주게 하고요. 체중 감량 효과와 허리, 무릎 근육을 잘 키울 수가 있습니다.
임신했다는 이유만으로 당뇨병, 뭐 고혈압 이런 거 증가할 수 있으니까 이런 걷기 운동이 그런 걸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또 혹시 그런 게 발생됐을 때도 더 악화되는 거를 막아주는 효과도 있고요.
가슴을 펴주시고 전방 주시하면서 십일자 보행으로 신경 쓰시면서 보폭을 늘리면서 좀 빠른 이마에 땀이 송글송글 날 정도의 그런 걸음, 올바른 자세와 함께 했을 때 제대로 된 건강을 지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획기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죠. 왜냐하면 워낙 사람들이 많고 차가 많이 다니는 이런 지역이다 보니까 걷는 길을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참 신기하고,
제가 생각했던 강남과도 다른 매력들이 있더라고요. 처음에는 복잡한 도심이라고만 생각했는데 그 곳곳에 볼거리도 넘치고 길을 따라 걷는다는 의미로 색다른 경험이었어요.
그렇지 않아도 코로나 블루라고 하는 것처럼 우울한 상황인데 강남구청과 강남구 보건소에서 어, 강남 십이 길에서 또 다섯 개를 더 발굴해서 십칠 길로 만들었는데 어, 시의적절하고 국민들이 건강을 위해서 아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오 일씩 삼십 분 이상 걷기 캠페인 일오삼공 꼭 기억하시고 참여하십시오.
돌리도 돌리도 내 건강 돌리도 강남 십칠 길에서 여러분의 건강을 돌려받으세요.
일상에서 산책하듯 여행하듯 도심 산책길 걸으시면서 건강한 내일을 만들어 가시죠.
강남 십칠 길 산책을 통해서 건강도 챙기고 다 같이 힐링했으면 좋겠습니다.
강남구민 여러분,
화이팅! 동국제약과
함께해요.
한 번뿐인 인생길에 같이 걸어요. 흥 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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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남 십칠 길 함께 걸어요.
일상을 여행처럼 스마트 강남 십칠 길을 걸어보십시오. 강남의 역사와 문화를 느끼게 될 것입니다. 강남구 보건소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일상을 여행처럼,
기분 좋은 변화로 만드는
품격 있는 강남.
그 중심에
강남 십칠 길이
강남 십칠 길이
강남 십칠 길이 있습니다.
함께 걸어요.
함께 걸어요.
여러분, 함께 걸어요.
스마트 강남,
스마트 강남,
스마트 강남 스마트 강남 십칠 길.
십칠 길.